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아, 오늘 상당히 또 기다렸던 경기인데요. 아, 뭐라고 할까요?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푸욜, 리오넬 메시, 주심이 프리킥 선언합니다. 중간 차단 타이밍 좋았습니다. 아, 산뜻한 패스. 네이마르, 크로스 처리 잘 되는데요. 디디에 드록바, 제라드, 램파드, 아구에로, 스티븐 제라드. 잘 읽어내고 역시 푸욜이 클래스 넘치는 차단 보여줍니다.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멋진 골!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라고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스티븐 제라드. 자, 패스 플레이가 좋습니다. 괜찮은 기회인데요. 자, 아직 위험합니다. 골! 동점골! 자, 이런 반격이 또 있을까요? 바로 동점골이 나옵니다.
사실요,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이 되더라도 골을 넣기가 생각처럼 쉽지 않은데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가레스 베일, 카를레스 푸욜, 메시. 치열한 공다툼, 하지만 수비에게 밀립니다. 기성용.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자, 시간 낭비가 거의 없습니다. 슈팅, 하지만 위력이 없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열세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상당히 힘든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프랭크 램파드. 네, 매끄럽게 진행됩니다. 찬스! 환상적인 골이군요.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저 움직임 보세요. 패스하고 움직이고 패스하고 움직이고 플레이가 참 간결하잖아요. 아이, 멋집니다. 네.
이 대 일이 됩니다. 데로시, 리오넬 메시, 프랭크 램파드, 세르히오 아구에로, 드록바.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골 직전에 막아냅니다. 빠집니다. 하지만 옵사이드.
음, 제 생각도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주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부심으로서도 이 판정을 내리기가 무척 까다로웠을 텐데 그래도요, 좀 잘 본 것 같아요.
토레스, 펠라이니, 에시앙, 야야 투레, 제라드, 디디에 드록바, 리오넬 메시, 데로시. 자, 주거니 받거니 좋습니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좋은데요? 네이마르, 토레스, 호날두, 베일. 아, 정확하고 간결한 패스. 아, 태클 좋은데요? 하지만 흘러나오는 공. 드록바, 워커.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공격을 받을 때마다 수비진의 불안불안한 모습이 역력했었는데요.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허술해 보였거든요. 전체적으로 수비 조직력을 다시 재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가레스 베일, 호날두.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네, 길목 지키기 공 가로챕니다. 데로시의 패스 차단. 자, 왔습니다. 네, 오늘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한 골 넣고 추가 득점 노리는데요.
음, 아무래도요. 이 오늘 골을 한번 넣었기 때문에 발등의 감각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메시, 다니엘 데로시. 공 돌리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아구에로! 자, 멋진 태클로 차단합니다. 리오넬 메시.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가레스 베일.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데로시의 패스 차단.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베일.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기성용. 자, 패스가 잘 후방에서 완벽하게 처리합니다. 코너킥 바르샤. 자, 열립니다. 잘 걷어낸 수비입니다. 멋진 수비. 자, 골킥입니다. 가레스 베일. 자, 제때 가로챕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데로시, 리오넬 메시, 기성용.
네, 선수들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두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아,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요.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동점골을 결국 터뜨립니다. 오늘 두 골을 터뜨리면서 몸값을 끌어올립니다.
야, 지금 골대 맞고 빨려 들어갔는데 크로스바가요, 아직까지 막 흔들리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 다시 한번 동점입니다. 네이마르, 카일 워커, 카를레스 푸욜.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부정확한 패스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가레스 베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재빨리 다시 패스. 정확한 패스. 자, 찬스로 연결될지. 아, 동료 선수에게 뭐라고 좀 하는데요. 자기에게 왜 패스를 안 했냐 이런 느낌인데요.
이 축구에서 팀플레이 안 되면은 어려워지거든요. 선수들이 좀 흥분했네요.
워커. 자, 깔끔하고 아주 간결한데요. 기막힌 패스. 좋습니다. 크로스. 그림 같은 골이 터집니다. 결승골이 확실합니다. 바르셀로나가 쐐기골 기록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늘 경기 바르셀로나가 확실히 승기를 잡네요.
지고 있는 팀 벤치에서 뭔가 움직임이 보입니다. 네, 교체 선수가 준비를 하는군요. 바르셀로나가 앞서 나갑니다. 램파드. 다시 또 연결합니다.
아, 이 정말 패스 마스터들 엄청나네요.
빌, 페르난도 토레스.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호날두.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아, 골 직전에 가로막힙니다. 메시. 안쪽 밀어주기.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아이큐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아, 관중들을 굉장히 즐겁게 하는 골이 나옵니다. 사 대 이입니다. 휘슬 울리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오늘 그야말로 압승입니다.